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올해 제가 일월 일일부터 strong buy라 그랬어요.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. 뭐 금 사라, 비트코인 사라, 뭐 이런 자산의 배분에 대해서도 말씀드렸고 투톱 전략에서. 근데 결국은 하나예요. 이제 올해는 시장이 되게 좋다라고 말씀드렸고, 어, 하반기 가면 더 긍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상황들이 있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어요. 우리나라 시장은 그 이유가 수급 논리를 말씀드렸고, 또한 최근에 말씀드렸고 순환매가 되게 빠르다. 그래서 한 바퀴씩 다 돌았어요. 전업종들이. 지금 못 간 업종은 딱 두 가지, 자동차하고 반도체하고 이차 전지만 못 갔어요. 이게 이제 주도주였었잖아요. 이게 하반기에 이제 가세가 되면 시장은 강하게 레벨업이 돼요. 그런 맥락에서 올해는 strong buy 시장이 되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어, 그런 맥락에서 저희가 시장이 좋게 되면 소액으로 단기 매매가 잘 돼요. 그래서, 어, 저번 주에 제가 이제 문자 회원들을 모집을 했었죠. 오십 명을 모집해서, 어, 단기 매매를 운영을 해봤어요. 단타, 그 흔히들 얘기해 소액으로 단타 치는 거를. 시장이 먹히냐 안 먹히냐, 시장이 잘 받아주냐 못 받느냐. 근데 받아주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우리가 지금 이제 시작한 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벌써 이제 기존 문자 회원들이 회비는 그 두 달에 오십만 원으로 어, 받아서 오십 명을 받아서 운영하고 있는데요. 벌써 지금 오월 이십이일부터 시작해서 이 종목 수익금이 벌써 회비하고도, 어, 지금 수익 중이에요. 그 회비 빼고더라도 팔십만 원 정도 수익 중이고, 어, 우리가 이제 운영한 지 이제 저번 주, 어, 오월 이십이일부터 시작됐으니까 목, 금, 월, 화 사 일 거래 만에 이렇게 수익이 났어요. 그 이유는 뭐냐면, 어, 시장 자체가 받아주는 장이에요. 그래서 소액으로 어, 빨리빨리 움직이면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, 어, 제가 원래는 그 문자반들을 한 달에 한 번씩만 모집했거든요. 근데 시장이 받쳐주기 때문에, 어, 나머지 그 가입을 하려고 해도 못했던 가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또 단 하루 오십 명만, 어, 또 운영을 하려고 그래요. 근데 이번 그 문자반 회원님들은 단기 매매가 되시는 분들, 소액으로, 어, 한 종목에 오백만 원 정도 가지고 계속 돌린 거예요. 이게 소액으로 돌린 거거든요. 오백만 원 가지고 종목을 한 종목 사서 계속 돌리는 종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단타가 되거나 내가 매매를 빠른 매매하고 또 손절도 했잖아요. 저기 보면 오늘 이제 종목이 늘어지면, 어, 빨리 팔고 종목을 또 바꿔요. 그래서 그런 게 가능하신 분이 계시다면 이번 기회에, 에, 다시 이제 문자반 이 기를 모집합니다. 그래서, 어, 좀 따-, 빠른 매매 소액으로 종목을 돌리거나 할 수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 시장이 받쳐주는 시장이고, 어, 지금 벌써 오월 이십이일에 가입한 사람 회비 빼고 나머지도 한 팔십만 원 정도 수익 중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이번에 받쳐줄 때 회원을 모집해서, 어, 소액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주면 좋겠구나라는 생각에 어, 오십 명만 오늘 또 받을 거예요, 얘기해요. 근데 이거 선착순이에요. 그래서, 어, 내가 소액이고 종목이, 어, 대응이 어렵다 그러면 저희 문자를 잘 따라오시고, 또한 문자를 받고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분들만 오십 분 제가 모집해서, 어, 또 이 기를 지금 진행하려고 하니까요. 이게 시장이 받쳐줬기 때문에 이게 진행을 하는 거지, 시장이 받쳐주지 않으면 하질 않아요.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여러분들이 수익 내기 좋은 구간이고 소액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, 어, 벌써 이렇게 먼저, 먼저 가입하신 분들은, 어, 회비를 다 빼고 그 다음에 수익이 팔십만 원이 더 올라와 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기수 여러분들도 좀 빠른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, 어, 단기 이렇게 투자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, 어, 혼자 하지 마시고요. 이번 기회에 다시 선착순으로 들어와서, 어, 좀 단기 매매 두 달 동안 좀 우리가 매매를 해서 수익을 좀 벌어가고, 또 이제 시장이 안 좋으면 이것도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시장이 받쳐주는 시장이기 때문에 참가할 수 있는 분들은 소액으로 운영할 수 있고 회비도 비싸지 않잖아요. 두 달에 한 달에 이만 오천 원 꼴, 이십오만 원 꼴이죠. 하루에 만 원 꼴이니까요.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, 예, 적, 그 등록을 하셔서, 어, 오늘 오십 명에 한해서만 진행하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종목 잘 컨설팅 받으시면, 아, 이번에 수익 내기가 되게 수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아셨죠? 자, 오늘 시장 말씀 그래도, 어, 시장 자체는 위쪽으로 많이 열려 있어요. 그게 이제 뭐를 의미하냐면 이 종가 부분에 시장이 올라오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건 뭘 의미하냐라고 해서 힘이 세다는 얘기예요. 시가보다 종가가 센 것들은 위로 올라올 수 있는 상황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아래보다는 위쪽으로, 어, 강력하게 움직이는 상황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되게 세고, 그 다음에 또한 미국 선물 자체도 마찬가지예요. 어, 최근에 일어날 일들이 종가에서 많이 땡겨요. 우리나라 시장 끝날 때 언저리에서 종가를 많이 땡기거든요. 그 뒷심이 있다는 거잖아요. 뒷심이 있다는 거는 시장이 강하다는 얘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살짝 조정해 주더라도 이천육백오십이 넘어가면 되게 긍정적이에요. 특히 유월 시장은 더 강하게 봐요. 그래서 오늘 또 바이오 관련주들이 최근에 쉬었었잖아요. 근데 오늘 강하게 움직였어요. 그 학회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모멘텀이 있었고, 원전주도 또 강하고, 조선주도 강하고, 방산주 뭐 돌아가잖아요. 건설주 순환매가 되게 빨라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또 어제 말씀드렸던 카카오 오늘 많이 올랐죠. 플랫폼, 어, 이제 반도체하고 이차전지하고 자동차가 남아있어요. 이거는 유월 달에 봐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시장 자체는 위쪽으로 또 강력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꼭 이번에 여러분들이 그 문자반을 좀 운영, 저 들어오셔서, 어, 제가 회원가입을 잘 하자라고 얘기를 않거든요. 근데 지금, 지금은 밴드폭이 있기 때문에 소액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되게 적기예요. 그래서 종목 사타파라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어요. 그 밴드폭이라고 하거든요. 이 밴드폭이기 때문에 이번에 꼭 그 저번에 가입 못 하신 분들은 꼭, 어, 가입을 하셔서 좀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 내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 소액으로 해요. 뭐 큰 돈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, 어, 오백만 원 정도로 한 종목씩 들어가서 한 세네 개 정도, 두 개, 세 개로 막 돌려요. 그러니까 그게 가능하신 분들은 밴드폭이 먹고 수익 내기에 되게 좋은 시장이기 때문에 많이, 예, 가입을 하셔가지고 선착순 오십 명으로만 오늘 마감할 거니까 꼭 오셔서, 어, 수익을 좀 많이 얻었으면 좋겠어요. 그게 이제 방마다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번 방은 좀 단기 매매의 방을 포인트로 맞췄어요. 저번하고 이번하고. 근데 소액으로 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, 어, 여러분들 좀 이번에 잘 참여하셔서 좀 이제 부를 쌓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만큼 시장 자체가 밴드가 열려있고 활발하게 움직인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런 주도주 성격의 종목들을 가지고 돌리면 여러분들 많이 손해났던 것들을 복구할 수 있는 시장이다, 이렇게 충분히 보여져요. 그다음 대형주도 마찬가지고요. 오늘 또 돌죠. 그 다음에 그동안 이제 조정을 줬던 플랫폼, 특히 카카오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였죠. 그건 뭐냐면 그동안 이, 삼 년 동안 이 년 정도 많이 빠졌던 게 카카오 관련주거든요. 오늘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도 급등이 나오고요. 카카오 관련주들이 좋죠. 예, 카카오페이도 오늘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요. 카카오 전반적으로 이제 매기가 좀 붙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. 그 순환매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하반기에는 플랫폼 쪽 잘 봐야 돼요. 그다음 반도체, 이차전지, 그다음 자동차 이쪽도 이 들어 올려주면 시장 자체는 강력하게 이천팔백 포인트, 삼천 포인트까지 연말까지 볼 수 있는 시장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천육백오십을 넘어가냐 못 넘어가냐의 차이지, 여기에 넘어가는 시점에서는 그냥 strong buy 되게 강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아, 여러분들 제가 매번 말씀드렸죠. 올해는 시장에 집중하는 게 우리가 이, 삼 년 동안 고생했던 걸 복구할 수 있는 시장이다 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렸고요. 그 길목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, 좀 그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게 회비를 많이 깎여놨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 기회에 잘 참여하셔서 좀 소액으로, 어, 운영을 해서 좀 수익을 날 수 있는 방향으로 갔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이벤트가 오늘은 이제, 이제 없을 거예요. 이제 다음 달 이제 말일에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이제 문자 회원을 받는데요. 이번 시장은 좀 수익률 내기가 좋아서 다시 한번 공지해서, 아, 이기분들을 받으면 좀 더, 어, 좋겠구나라는 생각에, 어, 선착순 오십 명 모집하니까요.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참여하셔서, 어, 저랑 같이 따라오신다면 두 달 동안 많은 변화가 있을 수 있을 거다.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오늘 고생하셨고요. 어, 시장 자체는 strong buy. 에너지 넣어드릴게요. 결국을 팍팍! 감사합니다.